중국 대기업들이 줄줄이 파산하고 있는데 이것이 중국의 경제 성장의 새로운 전략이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나와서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작년 중국 회사채 디폴트 규모는 이십오 조가 넘고 있고 올해 봄에 만기 도래한 국영기업의 회사채는 사십사 조가 넘는다고 합니다. 코로나 이후에 중국의 경제 성장 전략은 첫째 쌍순환 전략과 구조조정 전략이 있습니다. 쌍순환 전략은 내수시장을 활성화하고 위안화를 강세화해서 경제를 살리겠다는 전략이고, 구조조정 전략은 중국 정부에서 파산 기업을 구조조정해서 기업 부채 문제를 해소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중국 정부의 고의적인 구조조정이고 고의로 채권자에게 빚을 떠넘기고 기업을 다시 리셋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장기적으로 매우 무서운 전략인데 중국의 경제 성장을 위해서 경제 성장의 발목을 잡고 있는 기업 부채 문제를 해소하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작년 칭화유니 반도체 기업이 십일월에 파산했는데 십사억 위안을 못 막아서 파산을 한 것인데 중국 정부에서 국영기업 파산을 방조했다는 것입니다. 칭화유니 그룹에서 가지고 있는 유동성 규모로 십사억 위안을 막을 수 있었는데 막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중국은 작년 최악의 경제 침체 중에서도 삼 분기 사 점 구 퍼센트 상승, 사 분기 육 점 구 퍼센트 상승으로 비교적 선방을 하였는데 올해 육에서 팔 퍼센트의 경제성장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사억 명 이상의 중산층 인구를 대상으로 한 내수시장을 키워서 경제성장을 하고 기업을 정리 정돈해서 기업 부채 규모를 줄이겠다는 것입니다. 최근 중국의 유동성 축소와 긴축 움직임은 이러한 주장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의 이와 같은 야멸찬 계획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